네, 안녕하세요. 유명방수입니다. 오늘은 여기 수원에 있는 상가 건물 옥상 우레탄 방수를 하러 왔어요. 작업 과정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옥상을 살펴보면 화단이 있는데, 화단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만들 때 방수를 잘 하지 않으면 추후에 방수하기가 힘들어요. 철거하거나 판넬로 덮는데 이번엔 판넬로 덮기로 했어요. 바닥엔 크랙들이 있고 아래층에 누수가 있어서인지 우레탄 실리콘으로 보수해놓은 흔적들이 있네요. 이제 지어진 지 3년 된 건물인데 처음 신축할 때 방수를 해놓은 이후 처음 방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상된 부분을 보면 우레탄 중도가 좀 얇게 깔려 있네요. 벌써 시멘트까지 들고 일어나는 거 보면 부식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래층에 식당이 있어서 옥상에 시로코펜이 있네요. 주변에 기름이 많이 흘러 있는데 어느 정도 걷어내고 우레탄이랑 같이 제거하기로 했어요. 화단을 덮을 지붕 판넬과 우레탄 자재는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옥상으로 올렸어요. 화단을 덮기 전에 풀들과 나무들을 전기톱으로 잘랐어요. 지붕 판넬과 틀을 미리 재단해와서 판넬 작업은 수월하게 진행됐어요. 드레인 부분은 물이 잘 빠지도록 살짝 갈아서 낮춰주었어요. 바닥에 크랙을 찾아 우레탄을 제거하고 시로코펜 주변의 기름때도 우레탄과 함께 제거해 주었어요. 완성된 판넬 위에 자재들을 올려놓고 청소를 깨끗하게 한 뒤에 하도 작업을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1일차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 하도까지 하고 오늘 이제 실리콘 작업하고 중도 하러 왔어요. 우선 우레탄 실리콘으로 코너와 크랙들을 보수해주고 중도를 깔기 좋게 자리를 잡아 옮겼어요. 우레탄 실리콘이 마르는 동안 점심을 먹고 와서 파라펫 먼저 중도를 발라주었어요. 바닥에 중도를 깔 땐 부어놓고 중도 헤라로 펼쳐주는 방법으로 깔아주었어요. 자, 이렇게 2일차 중도 작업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유명방수입니다. 자, 어저께 중도까지 이제 해놓고 오늘 상도를 하러 왔어요. 중도가 다 깨끗하게 잘 나왔네요. 그래도 가을은 가을이라 이제 잠자리들이 한 마리 붙어 있던데, 이제 그 부분은 잠자리 제거하고 이렇게 이 부분은 실리콘으로 좀 처리를 해서 상도 코팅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가 아니라 보수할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나왔네요. 이제 드레인 제거하고, 드레인 막아놓은 거 제거하고, 드레인 커버도 이제 새로 사가지고 와가지고 그걸로 갈아 껴주고, 상도 작업하면 마무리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놈도 서비스로 교체를 해드렸는데 빙빙 잘 돌아가네요. 화단의 판넬도 깨끗하게 마무리되었네요. 자, 이렇게 상도까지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수원 상가 건물 옥상 우레탄 방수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